됐죠? 네. Basic 1, 2, 3, 차차 바로 go 6, 7, 차차 and 좋은데 3, 2 and at wave wave 준비 wave and wave and wave and wave and 오른발부터 뚱 차차 뚱 차차 뚱 차차 뚱 차차 basic 1 2 3 따다. 여기서 또 옵션 뭐 가슴으로 하시든 어깨로 하시는 7번을 치시면 돼요. 뚱 땅 땅 땅 땅 땅 땅 하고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하 basic 1 2 3 차차 6 7 차차 수지 큐 수지 큐 아 and 모카 초콜라타 야 하고 한 번 더 꿍 and 두두두두두두 7 하
몰래 친구
몰래 친구 홍대와. 다시 한번 몰래 친구 홍대와. 자, 이거는 스텝이 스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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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하고 여기서부터는 옵션 하하 하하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